찬송가 오백사십이 장 찬송드립니다. 구주 예수 의지함이 심히 기쁜 일일세 영생 허락 받았으니 의심 아주 없도다. 예수 예수 믿는 것은 받은 증거 많도다. 예수 예수 귀한 예수 믿음 더욱 주소서. 구주 예수 의지함이 심히 기쁜 일일세 주를 믿는 나의 마음 그의 피에 적시네. 예수 예수 믿는 것은 받은 증거 많도다. 예수 예수 귀한 예수 믿음 더욱 주소서. 구주 예수 의지하여 죄악 벗어버리네. 안위 받고 영생함을 주께 모두 얻었네. 예수 예수 믿는 것은 받은 증거 많도다. 예수 예수 귀한 예수 믿음 더욱 주소서. 구주 예수 의지하여 구원함을 얻었네. 영원 무궁 지나도록 주여 함께 하소서. 예수 예수 믿는 것은 받은 증거 많도다. 예수 예수 귀한 예수 믿음 더욱 주소서.
아멘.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주님의 은혜 속에 하루의 삶을 맞이하고 이 시간 주님 앞에 나와 우리에게 더욱 믿음 주시옵소서 고백하고 찬송하며 아버지 하나님 믿음으로 살아가기를 결단할 수 있도록 복된 시간을 허락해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이 시간 주님 앞에 찬양드리며 말씀 듣고 기도하며 하루의 삶을 시작하는 성도들 주께서 눈동자같이 지켜주시고 주의 품에 품으시고 안으시며 시마다 때마다 일마다 모든 행하는 일들 속에 주님의 크신 은혜와 사랑으로 함께해 주셔서 복된 열매 맺고 복된 만남 이루어지고 아름답게 모든 일들이 성취되어지고 진행되어지고 아버지 하나님 마무리되어지고 열매 맺도록 함께 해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하루의 삶을 시작하고 오늘 행하는 모든 삶 속에 우리 가는 곳마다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 하나님 자녀로 그리스도인으로 이제 빛으로 소금으로의 귀한 사명 감당하면서 그리스도의 향기를 나타내는 삶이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오늘도 은혜와 사랑과 기쁨과 감사의 평강의 아버지 하나님 도구로 쓰임받는 통로가 되도록 우리 모든 성도들 하나님 붙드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연일 추운 이 날씨 속에서도 주님 지켜주시고 여전히 이제 가시지 않은 이 바이러스와의 아버지 모든 싸움에서도 넉넉히 이기며 잘 견디며 극복해낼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성도들의 가정, 사업장, 직장, 자녀들 주님 함께해 주시고 영과 육의 연약한 성도들, 질병과 아픔 속에 있는 성도들 위로해 주시고 새 힘 주시고 치유의 은혜 베푸시며 주를 바라보며 믿음으로 견고히 견고히 든든히 서나갈 수 있도록 주여 함께해 주시옵소서. 어떤 상황에서도 믿음 흔들리지 않고 어떤 상황에서도 주를 붙들고 십자가 붙들고 다시금 새롭게 새 힘 얻어 일어나는 성도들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영등포 지방 소속된 선교사님들 위로하는 시간을 갖습니다. 주께서 함께해 주시고 그 선교사님들의 수고와 헌신에 주님, 주님께서 위로해 주시며 새 힘 주시고 이제 좋은 환경 여건이 허락되어 다시 선교지로 나아갈 때에 주님께서 동행해 주시고 하나님 나라 아버지 하나님 그 나라에서도 아름답게 이루어갈 수 있도록 주님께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 주께 맡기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마태복음 구 장 십사 절부터 이십육 절까지 한 절씩 교독합니다. 마태복음 구 장 십사 절부터 이십육 절까지입니다. 그때 요한의 제자들이 예수께 나와 이르되 우리와 바리새인들은 금식하는데 어찌하여 당신의 제자들은 금식하지 아니하나이까? 생베 조각을 낡은 옷에 붙이는 자가 없나니 이는 기운 것이 그 옷을 당기어 헤어짐이 더하게 됨이요. 예수께서 이 말씀을 하실 때에 한 관리가 와서 절하며 이르되 내 딸이 방금 죽었사오나 오셔서 그 몸에 손을 얹어 주소서. 그러면 살아나겠나이다 하니 열두 해 동안이나 혈루증으로 앓는 여자가 예수의 뒤로 와서 그 겉옷 가를 만지니 예수께서 돌이켜 그를 보시며 이르시되 딸아 안심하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하시니 여자가 그 즉시 구원을 받으니라. 이르시되 물러가라. 이 소녀가 죽은 것이 아니라 잔다 하시니 그들이 비웃더라.
같이 읽습니다. 그 소문이 그 온 땅에 퍼지더라. 아멘. 오늘 말씀은 금식에 관한 논쟁, 예수님이 관리의 딸을 다시 살리신 사건, 혈루증 여인의 치유 사건을 이제 다루고 있습니다. 요한의 제자들이 예수님께 왜 예수님의 제자들은 금식하지 않느냐 이렇게 질문을 합니다. 예수님은 혼인집 손님들이 신랑과 함께 있을 때는 슬퍼할 수 없지만 신랑을 빼앗기는 날에는 금식하게 될 것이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낡은 옷에 새 천 조각을 대고 기우면 낡은 옷이 더 헤어지고 새 포도주를 낡은 가죽 부대에 넣으면 부대도 터지고 포도주도 버리게 된다고 말씀을 하십니다. 그러면서 마지막으로 하시기를 새 포도주는 새 부대에 넣어야 둘이 다 보존되느니라. 예수님의 사역이 옛 유대인의 방식이 아니라 이제는 새로운 양식임을 알려주시는 말씀입니다. 바리새인 중에는 매주 이틀씩 물도 마시지 않을 정도로 철저히 금식하는 이들이 많았습니다. 세례 요한의 제자들도 이제 그런 일들을 행한 것으로 보입니다. 예수님이 금식 자체를 반대하시지는 않았습니다. 다만 그들의 질문을 받으시고 형식적인 규례는 이제 바뀌어야 된다는 것을 알려주셨습니다. 천국 백성의 삶, 그 삶은 옛 종교적인 관습에 얽매일 수가 없다는 것을, 그래서 새롭게 좀 변화되어야 함을 말씀합니다. 구약의 그 신앙 관습에 잘 맞지 않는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우리는 옛사람의 모습을 벗어버리고 이제 하나님의 자녀되고 천국 백성 되었으니 천국 백성으로, 그리스도인으로, 하나님의 자녀로 이제 살아가야 합니다. 경건한 신앙생활에 있어서 우리가 지켜야 할 여러 가지 규범이 있는 것은 분명합니다. 말씀을 읽고 또 뭐 기도하고 오늘 여기 이제 질문하는 것처럼 때때로 금식하고 뭐 이런 일들이 이제 필요합니다. 근데 중요한 것은 그런 종교적인 행위들을 필요하고 또 해야 하는데 그 동기와 목적이 무엇이냐, 어디에 두고 있느냐, 우리가 그것을 살펴보아야 합니다. 자신이 종교적인 이런 의식들, 이런 경건신앙생활에 열심을 낸다고 해서, 잘 지킨다고 해서 다른 사람들을 정죄하거나 낮추어 보아서는 안 됩니다. 바리새인들이 욕을 먹은 이유는 그들의 경건의 신앙의 모습들 우리가 따라갈 수 없을 정도인데, 중요한 것은 그 동기와 목적이 정말 다른 데 있었다는 것에 주님이 그것을 아시니까 책망을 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자신들이 일주일에 두 번 금식을 하면서 그건 자신의 신앙의 생활을 위해서 필요하고 중요한 일인데 하지 못하는 사람들을 향해서 저것들은 금식하지도 않으면서 하지도 못하면서 우리는 이렇게 이틀씩 하는데 뭐 이제 이런 생각을 갖기 시작하니까 사람들을 정죄하고 낮추어 보고, 그러면서 그들의 또 삶은 또 다르고 그래서 외식하는 것에 대해서 책망을 하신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마음의 중심을 보고 계시고 알고 계시다는 사실을 우리는 한시도 잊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한 관리가 예수님께 나와서 절하면서 죽은 딸을 살려달라고 애원합니다. 예수님이 손을 얹으셔도 살아날 것이라고 하는 믿음이 있었습니다. 예수님이 이제 일어나 소녀를 살리러 갑니다. 근데 가는 도중에 십이 년 동안 혈루증을 앓던 여인이 이제 예수님의 옷자락만 만지기만 해도 병이 나을 것이라는 그런 믿음을 가지고 예수님께 몰래 다가와 옷자락을 만지죠. 관리, 여인, 이 두 사람 모두 다 믿음으로 주님께 나오는 장면을 여기서 보게 됩니다. 회당의 이 운영을 맡은 관리는 지역의 유지입니다. 죄인이라 여겨진 세리와 더불어서 다양한 계층의 인물들이 예수님을 쫓았다고 하는 것은 이건 굉장히 중요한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관리는 정중히 예를 갖추고 딸이 죽었지만 예수님이 다시 살리실 수 있다는 이제 큰 믿음을 이제 보입니다. 그래서 곧바로 일어나서 따라가셨습니다. 가는 길에 부정한 병, 이 혈루증, 이 부정한 병을 앓고 있었던 여인이 자기의 병이 나으리라는 믿음을 가지고 예수님의 옷자락을 만집니다. 부정한 자를 만지면, 부정한 자가 또 누군가를 만지면, 접촉하면 그 사람도 부정하게 여겨지는 그러한 때입니다. 근데 예수님은 오히려 그 여인을 깨끗게 하셨습니다. 어떤 어려운 일, 어려운 일을 만날 때 우리가 그 어려운 것들을 바로바로 불만과 원망으로 표현을 하고 나타내는 모습은 바람직한 모습은 아닙니다. 그거는 하나님한테만 하면 돼요. 일단 예기치 않은 고난을 만났을 때 우리가 기도하면서 누군가를 원망하고 있지는 않은지, 예수님은 간구하는 자의 믿음을 보시고 역사를 이루십니다. 하실 수 있으면 해달라는 태도가 아니라 분명한 믿음을 가지고 기도를 드리는, 기도하는, 간구하는 이 자세, 이 태도. 오늘 이, 이 모습을 보면서 우리가 새벽에 늘 기도하면서 이 믿음 가지고 우리는 기도해야 합니다. 때로는 기도조차 하지 못하는, 힘들어하는 그 영혼들, 그 사람들을 위해서 기도도 해주고 또 기도하기를 요청도 하고 기도 부탁도 하고, 그래서 함께 기도하는 그 믿음, 그 간구, 하나님이 보시고 들으시고 역사하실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은 걸음을 멈추고 자신의 옷가에 손을 댄 여인을 바라봅니다. 그리고 그 여인에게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그 여인의 병은 나았습니다. 예수님은 관리의 집에 들어가십니다. 이미 장례 예식이 치러지는 중입니다. 사람들은 소녀가 죽은 것이 아니라 잔다라고 말씀하시는 예수님을 이제 비웃게 됩니다. 예수님은 사람들을 집 밖으로 나가게 하신 후에 소녀의 손을 잡으십니다. 그 소녀 일어나고 그 소문이 널리 퍼졌습니다.
환난을 만나 소망이 없어 보이는 순간이 우리에게 온다 할지라도 주님 앞에 믿음으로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주님은 주님께서 반드시 우리의 삶을 가장 선하고 복된 길로 인도하시고 그 모든 역경과 그 문제들을 넉넉히 이겨내고 견뎌내며 끝내 우리를 구원해 주실 것입니다. 우리의 믿음, 주님을 향한 굳건한 믿음 가지고 또 부르짖어 간구하는 그 삶 속에 여러분 날마다 날마다 하나님의 놀라운 구원의 역사와 하나님께서 가장 복된 길로 인도하시는 그 역사를 경험하는 매일매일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말씀 붙잡고 기도하시고 우리 교회를 위해서 오늘 우리 영등포 지방에 이제 선교사님들 국내에 들어오셨는데 코로나 때문에 지금 가지 못하고 계신 선교사님들을 우리 지방에서 위로하는 시간을 갖습니다. 위에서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가정사업장, 직장, 자녀들, 연약한 성도들, 이 나라 이민족, 세계 열방에 하나님 긍휼을 베푸시고 하나님 나라 이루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간절한 마음 가지고 우리 함께 시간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님의 은혜 속에 오늘도 주 앞에 나와 찬양과 경배드리며 주님께서 허락하신 이 하루의 삶을 시작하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믿음 가지고 우리 신앙의 경건의 훈련을 잘 감당하고 문제와 상황 속에서 누군가를 원망하기보다 먼저 믿음으로 주님 앞에 나아가 부르짖어 간구하는 가운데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하심을 보고 경험하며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 그 하나님을 만나는 복된 삶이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오늘도 우리의 삶에 주님 함께 해주시고 주님의 은혜, 주님의 은총 속에 거하고 아름다운 열매 맺는 복된 하루가 되게 인도하여 주옵소서. 주님과 함께 동행하게 하시고 시마다 때마다 일마다 주님의 은혜 속에 긍휼하심 속에 살아가는 시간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함께 해주실 줄로 믿습니다.